사람들은 참 끼리끼리 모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성격이 워낙 급하다 보니까 저의 이 방송을 보시는 저의 지인들도 언니 작년에 했던 그 파티 요리 네 가지는 다 보려면 너무 시간이 걸리니까 언니 쪼개서 좀 만들어주면 안 돼? 그런 요청을 받아서 제가 하나하나 쪼개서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늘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빵입니다. 마늘빵은 이렇게 바게트를 잘라 놓으셔가지고요. 여기다 이제 버터, 마늘 다진 거 일 테이블 넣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 파슬리 상관없고요. 저는 오늘 그냥 생 파슬리를 다져서 넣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냥 잘 섞어주세요. 섞은 다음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양쪽으로 다 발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세요. 프라이팬을 달궈서 마늘, 버터, 파슬리를 바른 빵을 올려놔 주세요. 앞뒤로 살짝만 익혀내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마늘빵을 팬에 굽고 있지만 집에 가지고 계신 오븐이나 아니면 에어프라이 그런 걸로 구셔도 상관없습니다. 빵의 끝이 살짝 갈색으로 익었을 때 그냥 꺼내내시면 됩니다. 마늘빵 완성됐습니다.